I가 이렇게 있을 때 IBA의 넓이를 갖다 구하라 라고 얘기했어요. 이거 반지름 길이 알아 몰라? 반지름 길이 모르죠 지금.
네.
그지? 직각삼각형에서 됐어? 내심이 있을 때 반지름 길이 R로 잡으면 여기까지 수직이죠?
네.
얘도 수직이지?
네.
반지름이니까 R이지? 맞아 안 맞아? 직사각형이니까 대변 길이 같죠? 승현아 이해 가 안 가? 결국 무슨 사각형 나와? 잊지 말어 이거. 알겠어요? 그리고 R을 구하는 방법 몇 가지야? R을 구하는 방법 몇 가지야 이거? 두 가지야. 변 돌리기 넓이.
네.
변부터 돌려봅시다. 얘 R이라고 잡으면 얘도 R이지?
네.
여기 얼마? 16-R이죠. 이해 가 안 가?
가,
이해 가? 내심 작도 부분에서 이렇게 선 그어버리면 이 직각삼각형, 요 직각삼각형 합동이 아니야?
어떤,
합동이죠? RHS죠? 이해 가 안 가? 여기 길이 대응변으로 같죠? 16-R. 이해 가 안 가?
가요.
여기서 20-16-R 하지 말라 그랬지 내가. 하지 말라 그랬지. 실수할 수 있으니까. 여기 R이죠?
네.
여기는 얼마야? 12-R이죠? 그럼 여기도 얼마? 12-R이죠? 16-R, 12-R 둘이 더하면 28-2R. 이게 얼마? 20이라고. 그러면 2R은 얼마? 40. 미쳤어. 8이죠. 그럼 R은 얼마?
4, 4.
R은 4 나오겠죠. 이렇게 하는 거야. 승현아 이해 가 안 가? 이해가? 이게 첫 번째 방법. 변 돌리기. 변 돌릴 때 무슨 모양으로 돌려라? 하트 모양으로 돌려라. 하트 모양으로. 한쪽으로 쭉 돌리려고 하지 말고. 무슨 말 하는지 알겠어? 하트든 짝꿍댕이든 네가 알아서 생각하면 돼. 양쪽으로 돌려. 승현아 알겠어? 무슨 말인지 이해 가? 두 번째는 뭐냐? 넓이에요. 넓이. 방법 넓이. 요 새끼 곱하기 요 새끼 곱하기 2분의 1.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죠? 2분의 1 곱하기 16 곱하기 12죠? 소공식이 아니야. 그 다음 내심에서 삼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이 있죠. 내접원의 반지름 R이라는 게 있을 때 2분의 1 곱하기 내접원의 반지름 곱하기 세변 길이의 합이 있었지. 승현아 이해 가안가? 이거 알아 몰라? 이거 몰라? 이거 알아 진짜? 공식 외워? 공식 외워 이거? 여기서 약분되니까 얼마? 8이죠. 그럼 96이죠.
네.
96이라는 게 20하고 16, 28, 48, 24 곱하기 24R이네. R은 얼마? 이거 4 이렇게 나와버리겠다. 무슨 말 하는지 이해 가냐 안 가냐?
가요.
넓이로 구하는 방법이 있고 변 돌리기로 구하는 방법이 있다. 뭔 말인지 understand?
네.
됐어요?